안녕하세요. 필라테스하우스 강사 남우림입니다. 저희 오늘은 reformer랑 박스를 이용해서 복부랑 전신 운동 한번 해볼게요. 먼저 박스 위에 올라올 거예요. 앞에 있는 스트랩에 한 다리 한 다리 걸어줄게요. 스트랩 팽팽할 수 있도록 발 오픈 열어주셔야 돼요. 그대로 두 손 앞으로 나란히 골반 준비. Half roll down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끌어당겨서 살짝 내려가요. 다시 복부 눌러내면서 up. 다시 둘, 준비 운동. 꼬리뼈 끌어당겨서 살짝 버티고 다시 up. 셋, 후. 세 개만 더 할게요. 밑등이 살짝 늘어날 수 있도록 진행. 다시 up. 네, 후. 내 배 힘으로 돌아와야 돼요. 골반 평평, 앞쪽 팬티라인 평평. 다시 마지막 여섯. 이렇게 어깨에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고 다시 up. 손 내려놓고 다시 저희 운동 시작할게요. Round back. 똑같이 발가락 완전히 걸어주세요. 무릎 살짝 굽힌 상태 유지. 엉덩이 힘 주고 양손 허리를 감싸주실 거예요. 그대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요. 마시고 내쉬면서 똑같이 다리 사이에 내 꼬리뼈가 쏙 들어가서 내려갈 거예요. 쭉쭉 유지. 가능한 범위까지만 내려가요. 그대로 내 손으로 배 누르고 돌아와요. 다시 아래 허리 세우고 다시 둘, 꼬리뼈부터 끌어당겨서 엉덩이 힘, 다리 자연스럽게 펴질 거예요. 배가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꾹 눌러내요. 다시 up. 6개만 더 가볼게요. 하나, 후. Round back. 가능하시면 두 손 앞으로 나란히. 다시 up. 둘. 천천히 아랫등이 먼저 갈 수 있도록 엉덩이 힘 줘야 돼요. 유지. 다시 복부 눌러내고 올라와요. 다시 시선 정면 바라보고 시선 배꼽 바라봐서 고개 인사. 꼬리뼈부터 끌어당겨서 어깨 힘 풀어내리고 후 버텨요. 어깨 가슴 누르고 내 배 누르고 원위치. 마지막 하나만 더. 하나, 후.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은 위로 만세해서 버틸게요. 3, 2, 1. 다시 앞으로 나란히 하고 가슴 누르고 복부 누르고 돌아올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 flat back 진행해 볼게요. 엉덩이 뒤로 보내주세요. 무릎이 쫙 펴질 수 있도록 발가락은 똑같이 flex. 손 앞으로 나란히. 엉덩이 그대로 힘. 다시 엉덩이 힘 풀어줬다가 다시 엉덩이 힘, 내 키가 커질 수 있도록 진행. 마시고 배 힘 주면서 뒤로 flat back. 내 머리에서부터 내 엉덩이가 일직선 유지. 버텨요. 다시 엉덩이 힘 주면서 돌아와요. 다시 둘, 척추가 길어질 수 있도록 진행. 배가 단단해지는 건 느껴요. 다시 up. 다시 셋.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 힘 준 상태에서 유지. 다시 up. 세 개만 더 할게요. 하나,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요. 후. 다시 쪼아내면서 원위치. 두 개 남았어요. 다시 하나. 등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가슴 들어 올려야 돼요. 괜찮으시면 위로 만세. 더 힘들어요. 난이도 up. 3, 2, 1. 다시 앞으로 나란히 해서 돌아와. 이렇게 마지막은 위로 만세해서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엉덩이 힘주고 배 힘준 상태, 허리 꺾이지 않게 유지. 그대로 3, 2, 키 커지면서 돌아와요. 오케이, 조심히 내려와서 다음 운동 진행해 볼게요. 저희 트리 갈 거예요. 한 다리 완전히 걸어준 상태. 양손으로 내 오금 잡아주세요. 다리 허리 세우고 그대로 마시고 다리 한번 쭉 펴서 종아리 한번 늘려냈다가 다시 굽히고 다시 둘, 내쉬면서 flex. 마시고 포인. 내쉬면서 flex. 종아리 완전 늘려냈으면 다시 포인. 한 손 한 손 내 발목 잡아주세요. 네, 이마랑 정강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앞쪽으로 C커브. 어깨 끌어내리고 허벅지 한쪽 쪼아내면서 down 스르르 내려갈 거예요. 오케이. 발끝 포인. 마시고 한 손 한 손 down 내려왔다가 다시 up 2 3 4 down 2 3.
복부를 눌러내면서 내가 올라오면서 더 가까이 올라올 수 있도록. 셋, up, two. 골반 틀리지 않게 복사근 써요. 허벅지 안쪽 엉덩이 쪼아내면서 진행해요. Up, two, three, four, down, two, three. 다람쥐가 도토리 주우러 간다 생각하면서 위로 올라가요. 두 개만 더 갈게요. 다시 up, two, three, four. 마지막. 다시 up. 복부 눌러내서 올라왔으면 유지. 3, 2, 1. 최대한 아래 허리 한번 쭉 펴서 유지. 다시 무릎 굽히고 반대쪽 똑같이 진행할게요. 저희 다음 운동은 side sit-up이에요. 왼발 스트랩 최대한 앞쪽 걸어내요. 오른쪽 다리는 양반 다리에 두실 거예요. 두 손 옆으로 나란히 마시고 무릎 최대한 천장 내쉬면서 상체 shift, 엉덩이 왼쪽 엉덩이 떠질 거예요. 그대로 오른손 헤드레스트, 왼손 내 귀 옆으로 만세. 옆구리 한번 쭉 늘려낼게요. 가능하신 분 팔꿈치 바닥에 헤드레스트 닿을 수 있도록. 다시 up, 왔다가 한 번 더, 둘. 스트레칭 먼저 가볼게요. 최대한 다리 쭉 펴요. 골반 이때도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뒤로도 빠지지 않게 유지. 다시 up. 저희 이제 운동 시작해볼 거예요. 양손 뒤통수 overhead. 그대로 다시 내려가서 왼쪽 엉덩이 떠서 안정성, 발가락 flex 항상 걸어주셔야 돼요. 오케이, 마시고 그대로 팔꿈치 down, 보물섬 그리듯이 왼쪽 배 쓰면서 up. 다시 둘 down. 다시 up. 후. 이렇게 셋, 거들이 같이 길어질 수 있도록. 넷, 다시 up. 다섯. 허리 아프신 분은 약간 대각선 앞쪽에서 진행해요. 골반 틀리지 않도록. 두 개만 더 갈게요. 하나, 마지막. 다시 하나. 오케이. 자, 이제 다음 운동 한번 해볼게요. 방금 한 운동은 완전 스프링 다 걸었어요. 이제는 선생님 제일 약한 스프링 노란색만 걸어주실 거예요. 풋바 세울게요. 박스 들어주셔서 발로 shoulder rest 쭉 밀어줘요. 엉덩이 앞쪽에 설치.
Elbow 박스 갈 거예요. 플랭크 갈 거예요. 발가락 꺾어주셔서 발바닥 완전히 밀착. 팔꿈치 위에 내 어깨 올 수 있도록 해요. 여기 어깨 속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팔 밀어주셔야 돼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배를 들어 올리는 힘에 내 무릎이 뜰 수 있도록 버틸게요. 10, 9, 8, 7, 6. 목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팔 더 밀어내고 다시 다운 내려갔다가 마시고 올라가려고 허리가 꺾여서 올라가지 않게 내 배 힘 주면서 올라와요. 오케이. 그대로 다리 한번 쭉 폈다가 플랭크. 다시 무릎만 가져와요. 오케이, 다시 둘. 내 아랫배 힘으로 가져와야 돼요. 셋. 내 등이 평평한 거 유지. 후. 팔 최대한 밀어내고 넷. 후. 발끝 길게. 뒤꿈치 계속 붙여내면서 진행. 여섯. 다시 후. 일곱. 다시 후. 마지막 유지. 3, 2, 1. 천천히 내 아랫배 힘으로 가져왔어. 무릎 다운. 오케이. 자, 이제 다음 운동은 더 마운틴이에요. 똑같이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무릎 up. 다리 한번 쭉 펼 거예요. 오케이. 시선 지금 바닥 바라보고 있어요. 시선 배꼽 바라보고 엉덩이 끌어올리면서 시선 배꼽. 다시 다운. 마시고 후. 윗배랑 아랫배 만난다 생각해요. 다시 셋. 다시 다운. 팔 계속 밀어주는 거 진행. 넷. 다시 다운. 다섯. 좋아요. 여섯. 조금만 더 힘내요. 두 개만 남았어요. 하나. 다시 둘. 오케이, 여기서 다시 버텨요. 3, 2, 1. 무릎 가져오고 천천히 무릎 다운. 저희 아까 한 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합칠 거예요. 대신 작게 4개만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팔 밀고 엉덩이 up, 평평하게 등 평평하게 유지. 다리 한번 펴서 하나, 무릎 가져가요. 다시 무릎 펴고 엉덩이 들어 올려요. 다시 다운, 무릎 가져오고 다시 up. 약간 박자감 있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 마지막이에요. 후, and up. 천천히 내려서 무릎 굽히고 다시 다운 앉아주세요. 이렇게 저희 마지막 side plank 남았어요. 옆에 바라보시고 밑에 다리 앞쪽 위에 다리 뒤로 보내요. 똑같이 팔꿈치, 어깨 위에 내 팔꿈치 그대로 마시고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요. 가능하신 분은 바로 다리 쭉 펴서 버틸 거예요. 3, 어깨 최대한 뒤로 보내주고 겨드랑이 힘 주셔야 돼요. 5, 4, 3, 2, 1. 천천히 무릎 가져오고 다시 다운. 한 번 더 마시고 엉덩이 들어 올려요. 옆구리 최대한 끌어올리고 다리 한 번 더 쭉 펼 거예요. 버텨요. 5, 4, 3, 2. 아까랑 똑같이 변형. 오른손이 내 옆구리에 가져왔다가 다시 Side plank. 다시 둘, 다시 up, 셋, 다시 up, 넷, 두 개만 더 갈게요. 후, 마지막 하나, 유지. 여기서도 유지. 2, 옆구리 최대한 끌어당겨야 돼요. 다시 무릎 가져오고 다운. 마지막 스트레칭 한번 갈게요. 그대로 무릎 꿇어주시고 양손 박스에 손대요. 마시고 등 동그랗게 cat and cow 한번 갈게요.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고 다시 둘, 등 한번 늘려내서 마시고 다운. 다시 셋. 전신 운동이랑 복부 한번 해봤어요. 마지막 스트레칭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아래 허리 세우고. 좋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